안녕하세요. 소리샘의 맛있는 오카리나 배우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엘가 작곡의 사랑의 인사. 이 곡은요, 4분의 2박자로 되어 있고 샵이 한 개가 붙은 4장조 곡입니다. 그런데 곡 중간중간에 임시표들이 있고 또 예측 못하는 도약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먼저 공부를 한 후에 곡 전체를 익히겠습니다. 곡은 4단으로 되어 있는 것 같으나 도돌이표가 있어서 전체 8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 단에서는 어려운 부분이 없고요. 둘째 단 첫째 마디 보시면 레 샵이 나와 있습니다. 레 샵 음은요, 미 플랫과 같습니다. 미를 잡으신 다음에 오른손 3번 손가락으로 쭉 밀어서 작은 구멍까지 막아주면 미 플랫이 되고 레 샵이 됩니다. 다시 해볼까요? 미의 플랫, 미의 플랫인데요. 이 음이 미에서 레 샵, 미, 레 샵, 미, 레 샵입니다. 그런 다음에요, 둘째 단 넷째 마디 보시면 라에서 라샵이 나오는데요. 라샵 역시 시 플랫하고 같은 음입니다. 라에서 라샵, 라, 라샵, 라, 라샵, 라, 라샵 되시겠죠? 그 다음 셋째 단을 보시면 임시표가 나와 있지는 않지만 도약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첫째 마디 보시면 시에서 레, 시, 레, 시, 레 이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 높은 미 내기가 조금 힘이 든데 둘째 마디에서 셋째 마디로 넘어갈 때 솔에서 미가 나옵니다. 솔에서 미. 다시 해볼까요? 솔에서 레, 미. 미 할 때는요, 오른손 엄지손가락 각을 세워서 구멍을 열어주시면 미입니다. 다시 해봅니다. 솔에서 미, 솔에서 미. 엄지손가락 두 개를 다 열어주시면 되겠죠. 솔에서 미. 그러면 지금 공부했던 그 부분을 소리로 내보겠습니다. 둘째 단 첫째 마디 보시면 시에서 레 샵 시, 시, 레 샵 시, 시, 레 샵 시 소리 다시 내겠습니다. 그 다음요. 넷째 마디 보시면 라에서 라샵이죠. 이 부분도 앞에 라부터 하겠습니다. 되시겠죠? 그 다음 셋째 단 첫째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둘째 마디에서 셋째 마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라, 솔, 파샵, 솔, 미입니다. 네, 이렇게인데요. 처음부터 계이름 읽으시면서 손가락으로 연주하겠습니다. 시작. 시, 레, 시, 라, 솔, 파샵, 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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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 레 샵, 시, 라, 솔, 파샵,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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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샵, 시, 레, 시, 라, 솔, 파샵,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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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시, 라, 솔, 미, 파샵, 솔, 둘, 쉬고, 둘 해서 다시 처음으로 가서 끝까지 오는 건데요. 천천히 tonguing은 두로 하면서 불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여기까지인데요. 천천히 불어서 굉장히 힘이 드시죠? 높은 음도 나오고 임시표도 신경을 써야 하고 조금 힘이 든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빨리 연주해 보겠습니다. 시작! 예, 이렇게 불어봤는데요. 빨리 불었지만 솔에서 미로 올라가는 진행이 저도 어렵습니다. 임시표나 파의 샵이나 도약 진행하는 이런 부분들을 부분 연습해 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내어서 연주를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곡으로 찾아뵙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